최고위원 이해민입니다. 대표 권한대행님의 말을 이어받아 다시 한번 이번 광복의 의미를 강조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제13차 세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일입니다. 1년 전 오늘, 그러니까 제12차 위안부 피해자 기림일에 이진숙 방통위원장 인사청문회가 이곳 국회에서 열리고 있었습니다. 이진숙 당시 후보자는 광복절, 건국절 논란이 있는 사안이라 서슴지 않고 발언했으며 일본군 위안부 강제 동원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뉴라이트에 대해서는 잘못된 거라 생각하지 않는다라고도 답했습니다. 다음 날인 제79회 광복절, 저는 일본 니가타현 사도광산을 직접 찾았습니다. 그곳에는 조선인 강제 노역의 증거가 여전히 남아 있었고 침묵 위에 덧칠된 역사의 공백은 아직 치유되지 않은 상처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사도광산은 윤석열 정부의 묵인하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고 가해의 흔적은 문화유산으로 포장되었습니다. KBS는 그때 광복절이 되자마자 기미가요가 나오는 방송을 틀었고 이승만을 찬양하는 친일 다큐멘터리 방영하고 태극기를 거꾸로 올렸습니다. 당시 KBS 박민 사장은 윤석열의 술친구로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1년이 지났고 우리는 광복 80주년을 맞이합니다. 광장의 빛으로 정권이 바뀌었고 새로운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건국절 운운하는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아직 그 자리에서 대한민국 공영방송을 장악하고 있으며 뉴을사오적인 뉴라이트 인사들은 정부 및 기관의 요직에 박혀 있습니다. 사도광산과 군함도는 대한민국 강제노동에 대한 역사를 가린 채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80년 전 우리는 과연 진정한 광복을 맞이했을까요? 제도적 광복을 이루었지만 진정한 광복을 이루지 못한 채 80년이 흘렀습니다. 비슷하게 1987년 우리는 제도적 민주화를 이루었지만 진정한 민주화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반쪽의 광복과 반쪽의 민주화의 결과가 12.3 내란, 뉴라이트를 포함하여 지금 우리가 지나고 있는 역사입니다. 이제 2025년 새로운 정부와 함께 진정한 독립과 민주주의를 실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미완의 역사적 숙제에 마침표를 찍을 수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이미 반민특위의 못다함까지 반헌특위를 통해 이루자 제안했습니다. 한꺼번에 친일 세력 청산과 내란 세력 청산을 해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올해 광복 80주년이 진정한 광복과 진정한 민주주의를 완성하는 해가 될 수 있도록 발걸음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이상입니다.